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요 E 마이너, A 마이너, 비 세븐으로 진행하는 코드 진행에서 우리가 어떻게 필인을 또는 오부리를 넣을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코드는 E 마이너, A 마이너, 비 세븐, 일사오입니다. 자, 일사오도 진행이고요. 자, 스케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E 마이너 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E 마이너 pentatonic을 예, 주로 이용을 하시면 돼요. 자, E 마이너 pentatonic, 우리 선생님들께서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자, 요런 E 마이너 모양 코드를 잡았잖아요. 이럴 때는 우리가 요렇게, 그죠? 예, 마이너 pentatonic의 일 번 폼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이건 기본이잖아요. 그죠? 요렇게 영, 삼, 영, 이, 영, 이, 영, 이, 영, 삼, 영, 삼. 자, 이렇게 치시면 E 마이너의 일 번 폼입니다. 근데 어, 이렇게만 쳐도 되거든요. 근데 어, 저는 지금 E 마이너의 가로 이동, 그죠? 유튜브에 제가 또 올린 게 있는데 얼마 전에 E 마이너 가로 이동해서 쇼트에 올린 게 있습니다. 자, 거기서 제가 쳤, 쳤던 게 뭐였냐면요, E 마이너 pentatonic의 가로 이동, 그러니까 E 마이너 pentatonic의 이 번 폼이거든요. 일 번 폼부터 시작하셔가지고 일 번 폼, 이 번 폼, 삼 번 폼까지 가는, 그죠? 요 패턴, 요 패턴을 제가 지금 응용해 가지고요, 예, 방금 시범 영상을 만든 거거든요. 자, 일단 보시면 E 마이너 pentatonic은 미, 솔, 라, 시, 레예요. 그죠? 그래서 일 번 폼에 미, 솔, 그리고 이 번 폼에 라, 다시 일 번 폼과 이 번 폼에 섞여 있는 겁니다. 그죠? 두 개 다 교차하는 음인데 시, 그리고 레, 슬라이딩 하면서 다시 미로 왔어요. 그리고 다시 밑에 보시면 솔이 있고요. 또 라가 있겠죠. 그래서 요 정도, 요 정도는 우리 선생님들께서 요렇게 한번 치시면서 손에 익혀둘 필요가 있습니다. 그죠? 아무 데나 치다가 그냥, 예, 순간, 그, 습관적으로 그냥 치시면서 셋, 넷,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뭐 이렇게, 그죠? 예, 필인을 넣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정도는 미리미리 연습해 놓자. 그죠? 왔다 갔다 하면 좋겠죠. 그죠? 갔으면 또 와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갔다가 오는 것까지도 같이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네요. 자, 보시면 미, 솔, 손가락 이 번으로 육 번 줄 삼 플랫 솔입니다. 그죠? 솔, 사 번으로 라 잡으시고요. 오 번 줄 이 플랫 시인데 손가락 일 번으로 잡으시고, 그리고 손가락 사 번으로 오 플랫 레 잡으시고요. 그대로 칠 플랫까지 슬라이딩, 손가락 일 번으로 뭐 또는 이 번으로 다 상관없어요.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. 사 번 줄 오 플랫 솔 잡으시고 라, 다시 솔, 손가락 삼 번으로 잡을게요. 오 번 줄 칠 플랫 미, 다시 오 플랫 레 치신 다음에 슬라이딩으로 이 플랫 시 가신 다음에 손가락 사 번으로 육 번 줄 오 플랫 라 치시고 다시 이 번으로 솔 치신 다음에 손 떼시면서 육 번 줄 개방현 치시면 미가 되잖아요. 그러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뭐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코드 마지막에 E 마이너, 그죠? 미 안 치시고 바로 그냥 E 마이너를 쳐줍니다. 미 쳤는데요. 미 안 치고 E 마이너를 쳐도 되겠죠. 이런 스케일이 이제 손에 익으셨으면 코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코드 한 마디, 네 박자죠. 네 박자. 일, 이, 삼, 사 치신 다음에 스케일 앞서 했던 것들 그대로 갖다 붙이시면 됩니다. 일 and, 그죠? 일 and, 이 and, 삼 and, 사 또는 뭐 일 and, 이 and, 삼 and, 사, 그죠? 사 번 줄 오 플랫 솔을 쳐주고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예, 알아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, 그죠? 스케일 폼, 어, 가로 이동만 손에 붙어 있으면 이런 것들은, 그죠? 음 두 개, 한두 개 바꾸는 것은 일도 아니겠죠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일, 이, 삼, 사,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일, 이, 삼, 사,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, two, three, four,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. 아시겠죠? 이런 식으로 연습을 일단 하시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코드가 이제 E, A 마이너가 나오잖아요. 일, 이, 삼, 사. 다음에 오 번 줄, 그죠? E 마이너하고 A 마이너의 관계는 사 도지 않습니까? 미파, 솔, 라. 사 도 관계니까 어, E 마이너 pentatonic, 그죠? 미를 그냥 치잖아요. 근데 항상 우리가 기타 배울 때, 그죠? 음정 배울 때 루트 아래에 있는 줄은 무조건 사 도라는 것 기억나십니까? 예, 이렇게 예, 안 배우신 분들은 오늘 배우세요. <laughs> 항상 루트 미 쳤습니다. 그러면 항상 그 밑에 있는 줄은요 사 도음입니다. 사 도음. A 마이너죠. 사 도면 사 도면 라입니다. 미파 솔라. 그래서 우리가 코드가 A 마이너니까, 그죠? 우리 스케일도 그대로 오 번 줄부터 E 마이너 penta 가로이동 쳤던 거 그대로 쳐보시게 되면 A 마이너 pentatonic의 가로이동이 되는 거예요. 예, 아시겠죠? 그래서 그대로 치시면 됩니다. E 마이너. 아시겠습니까? 자, A 마이너 pentatonic은요, 라, 도, 레, 미, 솔이거든요. 그래서 라, 도, 레, 미, 솔. 그죠? 라, 도, 레, 미, 솔. 다시 라, 도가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결과적으로 똑같아요. 그러니까 어, A 마이너 penta 모르겠는데 할 필요가 없잖아요. 예. 일, 사, 오 코드 진행해서 일 도 코드에 예, pentatonic scale form을 외워두셨다. 그러면 사 도와 오 도가 또 그냥 쳐집니다. 자, 사 도가 여기였으니까 오 도는 항상 두 칸 가면 그죠? 한 음정이잖아요. 그죠? 두 칸 가셔가지고 여기서부터 치시면 됩니다. 그죠? 예, 또 두 칸이니까 여기겠네요. C, 그죠? 여기, 여기서부터. 예. 그러면, 어, 라도 외웠으니까 두 칸 가시게 되면, 그죠? 두 칸, 뭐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오 도 코드는, 예, 오 도 코드에 맞는 pentatonic은 B 마이너 penta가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찾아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코드가 나왔다. 그러면 어떤 코드 진행에 있을 때 우리가 지금처럼 오부리를 할 때, 그죠? 예. 어, 일 도 코드에 매치되는 또는 일 도 코드와 어울리는 내가 패턴을 한 개 연습을 했습니다. 그죠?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그냥 계속 움직이시는 거예요.
예, 다른 코드가 나왔지만 그 다른 코드에 대한 뭐 penta를 모른다 하더라도 지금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A 마이너일 때는 라, 둘, 셋, 넷 치고, 그죠? 되겠습니까? 그 다음에 비 세븐인데요. 비 세븐에서도 똑같이 하시게 되면 재미가 없으니까 비 세븐에서는 이제 turn around 부분이거든요. 항상 이제 네 마디 정도가 끝났다 싶을 때 어떤 그죠? 하나의 구간이 끝났다. 그리고 다시 처음 코드 root로 돌아간다. 그죠? root로 비 세븐, 세븐 코드라는 것은 이제 어떤 어, 단락의 끝이란 말이거든요. 끝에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간다라는 신호를 주기 위해서 우리가 turn around라는 걸 씁니다. 여기는 이제 끝났어요. 이제 처음으로 돌아가요. 신호를 보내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, 여기서는 turn around이기 때문에 뭔가 좀 예, 다른 걸 써주셔야 돼요. 그러면 듣는 사람도 아, 끝났구나. 같이 연주하는 사람들도 어, 여기가 turn around니까 이제 다시 일 도로 가야겠네라고 그죠? 예, 정신 놓고 있다가도 딱 듣는 순간에 알 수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하시, 하는 거예요. turn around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제가 어떻게 쳤냐면 일, 이, 삼, 사 우다단 따다단 따다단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따다단 따다단 따다단. 자, 이 부분은 뭐냐면요, E 마이너 pentatonic의 이 번 폼입니다. 이 번 폼, 그죠? 이 번 폼에 나오는 요거, 예, 이 번 폼에 나오는 일, 이, 삼 번 줄, 이 운지, 이 음들을 쓴 거예요. 그래서 이 삼 번 줄 여기가 시입니다. 그죠? 미, 솔, 시, 미, 솔, 라, 시 이러지 않습니까? E 마이너 pentatonic이. 그래서 미, 솔, 라, 시. 네 번째 음이네요. 그래서 시, 시, 시이고 삼 번 줄 사 플랫. 그죠? 시, 레, 미, 솔, 미. 그죠? 미, 솔, 시, 레, 미, 솔, 미, 레, 시라, 솔, 미. 이렇게 한 거죠? 미, 레, 아니, 시, 레, 미, 솔, 미, 레, 시라, 솔, 미. 삼 번 줄 사 플랫 시에서 그죠? 라로 시라 가는 거예요. 시라, 그리고 개방현 치시면 솔, 그리고 미 마무리 짓는 거죠. 자, 그러면 한번 천천히 한번 쭉 쳐볼게요. 일, 이, 삼, 사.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E minor. 한번 더 해볼까요? 둘, A 마이너, 셋, 넷, 오 번 줄부터 B seven. 자, 그럼 다시 한번 쭉 쳐보겠습니다. E 마이너부터 갑니다. 셋, 넷, 육 번 줄부터 가죠. 한 번 더. A 마이너, 셋, 넷, 오 번 줄부터 B seven, 셋, 넷. 자, 시범 연주랑 조금 달랐습니다. 자, 저도 잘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자, 오불이기 때문에 원래 그런 거예요. 자, 하지만 대충 그죠. 오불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. 그죠? 예. 뭔가 정확하게 악보대로는 안 치지만 전혀 노래가 그죠 흘러가는 거하고는 상관없이 가는 거예요. 전혀 음악에 방해, 방해를 안 하지 않습니까? 방금 제가 뭐 시범 연주에서는 제가 이렇게 했는데 방금은 제가 따다단 따단 따단 뭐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마찬가지네. 하지만 예, 박자가 맞고 스케일이 맞기 때문에 이것이 그죠? 삑사리가 안 나지 않습니까? 그죠? 불협화음이 나지가 않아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이제 오부리 필인의 묘미 아니겠습니까? 자, 하여튼 선생님들께서도 예, 너무 그죠? 악보에 있는 음표에 의존하시게 되면 악보에서 눈을 뗄 수가 없거든요. 예, 확실하게 백 퍼센트 외우지 않는 이상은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의 음악적 지식과 그리고 이 스케일에 대한 지식이 있으면 어, 그리고 확실하게 내가 스케일을 확실하게 외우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예, 악보 없어도 예, 완벽한 연주는 아니더라도 어디 가서 예, 뭐 필인 좀 한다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 거죠. <laughs> 예. 자, 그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연습을 해봤는데요. 자, 이것은 아주 간단하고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것들입니다. 그래서 어, 기본적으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pentatonic scale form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응용을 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pentatonic scale form들을, 패턴들을 많이 알아두시게 되면 그만큼 우리가 할 수 있는 필인들이, 오부리들이 그죠, 풍성해지겠지요. 자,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 열심히 연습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